네, 들으신 것처럼 경북과 함께 충청권의 피해가 눈덩이처럼 커지고 있습니다. 그제부터 이곳 충청권 지역에는 최대 500mm가 넘는 많은 비가 쏟아지고 있습니다. 청주에 있는 지하차도에서는 버스가 거의 고립이 돼서 한 명이 사망하기도 했습니다. 충청 상황은 김순철 기자 전화로 연결해서 자세히 들어보겠습니다. 김 기자, 전해주시죠.
네, 오늘 새벽 충남 청양군에서 폭우로 유실된 토사가 주택에 밀려들어와 집안에 있던 60대 여성이 숨졌습니다. 또한 세종시 연동면의 한 야산 비탈면에서 쏟아진 흙더미가 인근 주택 앞을 덮쳐 70대 주민이 심정지 상태로 구조됐지만 결국 목숨을 잃었습니다. 충북 청주에서 도로 사면이 붕괴돼 한 명이 사망하기도 했는데요. 어제 논산 시립 납골당에서 산사태로 일가 친척이 매몰됐다가 2명이 숨지는 등 충청권에서만 5명이 잇따라 숨졌습니다. 한편 어제 오후 5시 반쯤에는 충남 아산의 한 저수지에서 낚시를 하던 70대 남성이 실종돼 소방당국이 수색 작업을 벌이고 있습니다. 충청권에서는 어젯밤 세종에만 200mm가 넘는 비가 내렸고 공주와 부여 등 충남 내륙 지역에 시간당 40mm의 폭우가 쏟아지고 있는데요. 산사태나 열차 탈선 등의 사고가 잇따르면서 현재 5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진 상태인데 부상자는 더 늘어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침수 피해도 잇따르고 있는데요. 충북 청주시 궁평 제1, 2 지하차도가 물에 잠겨 버스 등 10여 대가 침수돼 8명이 구조됐는데 1명이 숨진 채 발견됐다는 소식이 새로 들어왔습니다. 또한 중부 내륙 고속도로 창원 방향 충주 나들목부터 괴산 나들목까지 구간이 한때 전면 통제되기도 했습니다. 한편 충남 면천 농공단지에서는 정전사고가 나 긴급 복구 작업을 하기도 했습니다. 충청권 전 지역에 호우특보가 내려진 가운데 내일까지 최대 300mm 이상의 비가 더 내릴 것으로 예보돼 각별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. 지금까지 보도국에서 전해드렸습니다.